새로운 리더십, 젊은 리더십이 여수에는 필요합니다. 25사단 81mm 박격포 병장으로 제대했습니다. 월급 나온 걸 꼬박꼬박 모아서 4억 정도 만들었습니다. 음주전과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당연히 못합니다. 안 합니다. 문재인 정부 국가안보실 평화기획행정관이 가장 대표 경력입니다. 한반도 평화 문제를 주로 다루었습니다. 9.19 군사합의서 이행 문제라든지 JSA 비무장화 이런 남북 간의 문제들 하고요. 한미 방위분담금 협상도 제가 담당한 분야였습니다. 그리고 한일 지소미아 문제도 저희가 담당했었습니다. 되게 많습니다. 저는 여수에 상업 로켓 발사 기지를 만들고 싶습니다. 상업 로켓 발사 기지가 만들어지면 거기서 2, 3일마다 한 번씩 미사일이 발사될 겁니다. 그 정도로 국제사회에서는 물량이 밀려 있습니다. 2년치, 3년치가 아직까지 밀려 있는 상황이니까 만약에 이제 3일, 4일 간격으로 로켓을 발사한다면 그것을 보러 오는 관광객들도 많아질 것이고요. 관련한 산업들도 많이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인공위성이 휴대전화, 스마트폰 정도 되는 사이즈의 인공위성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발사하는 기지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민간인 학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순사건 특별법도 지금 계류 중이지만 통과 안 되고 있고요. 그리고 6.25 전쟁, 그러니까 6.25 전쟁 당시에 죽은 민간인 수가 최소 30만 명에서 최대치로 보면 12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진상규명이 전혀 되지 않고 있고요. 세 번째는 군사독재 시절에 있었던 민간인 희생 부분도 아직 진상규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법률을 엮어서 3대 민간인 학살 특별법으로 패키지화해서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과거 여수는 수산업, 또 관광, 그 다음에 산단을 중심으로 한 일자리 세 가지 요인으로 주로 먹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세 가지 요인, 세 가지 요소 모두 질적인 한계점에 도달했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해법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수산업 발전과 그 다음에 관광객이 꾸준히 올 수 있는 관광객을 유치하는 문제와 탄소, 더 이상 이제 탄소를 활용하지 않는 새로운 첨단 산업이 무엇인가를 좀 고민해야 될 때, 이렇게 생각됩니다.
미국의 트럼프, 중국의 시진핑. 하나, 둘, 셋.
어려운데요.
이렇게 무겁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좋아하는 정치인요? 예, 전 트럼프 뽑겠습니다.
이유를 또 같이 한번 생각해 주세요.
대세에 순응하려고요.
문재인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 하나, 둘, 셋. 할게요.
아우, 잠깐만. <laughs> 진짜. 좋아하는. 아우, 진짜. 아, 예, 이건 인터뷰가 아니라 고문이에요. <laughs> 사실은 당에서는 김대중 대통령이 모셨죠. 우리 당 총재로. 제가 원내대표실하고 사무총장실에서 근무했었는데, 제가 정치가 20년 됐어요. 저도. 이제 저기 나이는 어린데, 대학 졸업하자마자 정치권 들어왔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청와대 정책실에 있었죠. 문재인 대통령 때는 청와대 국가안보실에 있었죠. 그래서 다 세 분의 대통령을 다 모신 입장이라 답변하기가 곤란하고, 제가 알고 지낸 지 20년 된 우리 연세대학교 선배님 송영길 의원님을 연결하겠습니다. 그 전남 CBS에서 하는 방송을 녹화 중인데요.
음.
예, 의원님을 연결해서 제 칭찬이나 저에 대한 이야기를 좀 <laughs>
네가 뭔 힌트를 줘야지 뭔 맛을 강조해 줄 것을 이야기해야지 나한테. 강화수 우리 후보님은 노무현 정부와 문재인 정부에서 청와대 행정관으로 국정 전반을 보좌하고 뒷받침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우리 초대 송영무 장관 시절에 장관 정책보좌관으로 우리 국방개혁을 주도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국방경제와 또 여수와의 그 연결점에 대한 그런 일가견도 가지고 계십니다. 아무튼 자신 있게 보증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여수의 새로운 일꾼 강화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0 가상상황 대응하기 진행을 맡은 이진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코너는 저희가 준비한 세 가지 안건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안건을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 거기에 맞는 후보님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제비뽑기로 진행이 되는데요. 하나 뽑아주시죠. 앞에 보여주세요.
2020년 10월 10일 북한이 노동당 창건일 75주년을 맞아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태평양 한가운데로 쏘아 올렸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 도발 시 선제 포격을 언급했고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도 맞대응을 시사했다. 대미 특사로 급파돼 트럼프와 독대한다면 어떻게 전쟁을 막을 것인가.
저는 이 질문 자체가 사실은 성립이 안 되는 질문이다. <laughs> 실제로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위협을 가하려고, 실질적인 위협을 가하려고 하면은 영해나 또는 영토로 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태평양 한가운데로 쏘는 행위라 그러면 걔네가 북한이 미사일 기술, 탄도미사일 기술을 더 고도화하기 위해서 발사를 한 것일 텐데, 그럴 경우에는 미국에는 실질적인 위협은 되지는 않습니다. 더구나 그 탄도 기술을 이용한 모든 발사체가 유엔 안보리 결의사항 위반이기 때문에 북한에게는 좀 가혹한 그런 제재 사항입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이 조선시대 때 신기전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재현하는 행사를 하더라도 그것조차도 사실은 탄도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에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유엔 안보리 결의라는 게 너무 북한에게 가혹하게 설정이 되어 있고, 그것도 북한과 미국 간의 갈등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국에 좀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후보님은 청와대와 국회 등 경력이 다양한 데 반해 인지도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총선 때 여수에 내려와 탈락한 경험도 있으신데 앞으로 인지도를 높일 복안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인지도를 올리는 건 다른 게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정치는 원래 시민들에게 기반되어 있기 때문에, 시민에 기반되어 있기 때문에 시민들을 자주 만나고 자주 대화하고 자주 들어서 인지도를 점점 높이는 그런 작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인지도 올리기 위한 그 다른 전략들은 있는데 그거는 다른 후보들도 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내일, 내 삶, 내 꿈이 있는 여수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권이 가장 먼저 바뀌어야 합니다. 기존에 있던 줄 세우기 문화 또는 니 편 내 편 가르기식 정치 문화로는 지금 20년 뒤, 30년 뒤 여수의 미래를 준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리더십, 젊은 리더십이 여수에는 필요합니다.